예수님으로 인한 기쁨이 흘러 넘치기 원하지만 모태신앙인인 저는 그런 기쁨이 흘러나오지는 않습니다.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해결할 수 있을까요? 라는 질문을 주셨습니다. 네, 모태신앙이신 분께서 질문을 주셨어요. 조정민 목사님께 답변을 부탁드려볼까요?
아니요, 그건 모태신앙인이 답을 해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
혹시 모태신앙...
저도 모태신앙인이 아닙니다.
아, 네.
<laughs>
여기 모태신앙 없습니까? <laughs>
아니에요.
<laughs> 저도 아니에요. <laughs> 그러면 네, 그래도 답변 부탁드립니다.
모태신앙. 근데 저는 그 모태신앙인들이 좀 복이 많은 거예요, 사실은. 그 부모님의 오랜, 오랜 기도 속에서 사실은 굉장히 큰 보호를 받습니다. 근데 문제는 개인적으로 하나님을 만난 또 사랑을 고백한 흔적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. 그래서 모태신앙의 특징이 뜨겁지도 차지도 않은 그런 미적지근한 시간이 되기가 쉽다는 거죠. 왜냐하면 신앙 자체가 내 안에 들어있는 게 아니라 신앙적 환경, 교회라고 하는 생활의 패턴, 이런 종교적 분위기, 이런 거에 너무 익숙한 나머지 그는 정말 예수님의 뭐라 그럴까요? 고귀함, 뭐 이 기쁨, 가치 이런 거에 대해 깊이 생각을 한번 해본 적이 없는 거죠. 근데 저 같은 사람은 워낙 예수님 욕을 많이 하다가 뭐 그리스도의 욕을 많이 하고 하다가 아 진짜 만나니까 이게 이분이 이런 분이었어 하는 진짜 놀람과 충격과 기쁨이 있었거든요. 근데 어려서부터 그런 분위기에 쭉 자라면 뭐 자기가 잘했는지 잘못했는지도 기분이 없고 이게 죄의식이 없다고요. 교회에서 자란 사람들은 죄가 없으니까 죄가 없으면 은혜도 작아요. 뭐 은혜를 많이 받겠다고 죄를 더 지으라는 얘기는 아니지만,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하나님이세요? 그런 은혜를 갈망하도록 하기 위해서 유산을 요구해서 집을 나가겠다는 아들에게 유산을 죽지도 않았는데 유산을 줘서 내보내요. 그 목적은 뭐예요? 하나님을 갈망하는 것을 알 수만 있다면 내가 재산 떼어주더라도 내보내겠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여러분, 그렇게 저희들 같은 사람들은 뭐 죄 구덩이에 빠져 있다가 이렇게 만났더니 이게 막 그냥 충격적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냥 그 기쁨을 주체하지 못하는 게 있는데, 이 모태신앙인들은 잘못한 게 꼭 그 뭐 어머니 그 헌금하라고 한 거 100원 땡겨가지고 뭐 아이스크림 사 먹은 거 요 정도밖에 없기 때문에 죄인이라는 생각이 없어요. 그래서 원천적으로 교만해요. 모태신앙인들이. 본인들은 교만한 줄 모르는 교만이에요. 진짜 못됐어요. 이거 구제불능이에요. <laughs> 차라리 그럴 바에 한번 죄를 지어봐야 돼 정말. 그래서 여러분 정말 그 복된 걸, 복의 가치를 모르기 때문에 기쁨을 못 느끼는 신앙이라면은 정말 한번 거친 세상에 한번 나가볼 필요도 있고 세상 속에서 열심히 살아볼 필요가 있어요. 이 사람들은 무슨 문제만 있으면 교회를 피해버렸어요. 한 번도 세상에서 진지하게 부딪히지를 않아. 예. 저희들은 뭐 그냥 진짜 피 터지는 현장에서 살아봤는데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이 피 터지게 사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없어요. 비겁하고 도망 잘 가고 아주 열정도 부족하고 말이죠. 오죽 쓴 사람이 없으면 바울을 불러 썼겠나 내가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태신앙인들은 정말 적극적으로 하나님을 추구해야 합니다. 내가 하나님 못 만나면 이거 어제 뭐 몽상우 선생님께서 2박 3일간 단식하고라도 어머님 교회 안 오시면 제가 죽겠습니다. 이런 각오가 한번 있어야 되는 것이죠. 한번 40일 새벽 기도를 해보든지 1년간 새벽 기도를 해보든지 한번 뭐 뜻을 정하고 한번 자기를 벼랑 끝까지 몰아붙여야 돼요. 그리고 성경 통독을 처음부터 하면은 내가 뭐 10독을 하든지 100독을 하든지 한번 끝을 보겠다고 한번 가는 게 있어야죠. 예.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서 말씀처럼 나를 찾고 찾으면 내가 만나 주리라. 늘 있다고 생각하지 찾지는 않아서 본인들 모태신앙인들은 하나님을 찾은 기록이 없어요.
사실
이거 뭐 모태신앙인 아닌 사람 넷이 앉아가지고 모태신앙인 <laughs> 공격은 이게 아주 좋지 않은 그림인데.